오늘의 첫 번째 대리 보시면은 1000장에 잡다한 것들입니다. 딱 보니까 이거 그거죠? 룰렛으로 먹은 거. 딱 냄새가 납니다 이거. 제가 이분 계정을 봤는데 베네리스만 히든이고 나머지는 없더라고요. 테네는 노멀이고. 그래가지고 적폐를 먹기만 하면 이득이다. 그래서 오늘의 좀 재물을 바쳐보겠습니다. SD는 필요도 없고 BSK 포트리스 신, 그리고 태그들 까고 통테큐 까고 오늘의 운세 봅시다. 그렇다면 뭐다? 적폐 먹는 일만 남았다. 베네리스만 안 먹으면 돼요. 아, 리타랑 하루가 나왔네요. 진. 자, 히든. 여기서 적폐 뜨면 된다. 적폐.
아카식 황금 시리즈 운.
아이, 뭐 황금 시리즈 on이에요. 무조건 적폐. 적폐 assemble 간다. 자, 시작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350장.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뽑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아, 진짜 진으로 까니까 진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뭐 기분 탓이겠죠. 2호 히든의 레피드, 그 다음에 이리스까지. 아, 소울워커 assemble 나오면 안 된다고. 아니! 선 넘네. 소울워커의 미래는 밝다. 아, 이 마을 안 되겠네. 자, 남은 거 260장 가보겠습니다. 자, 하루. 자, 주인분이 오열한다고요? 아니에요. 너무 기뻐서 오열하는 거지. 기뻐서. 기뻐야 합니다. 무조건 기뻐야 돼. 그렇지! 자, 여기서, 여기서! 오! 일단 정크퀸 축하드립니다. 루시녹스. 아! 괜찮아요. 채널을 옮겼으니까 이제 좋은 게 뜰 거예요. 릴리. 좋은 게 떴네요. 괜찮습니다. 주인분님, 5성이 이제 잘 나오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렇지. 앞에서 안 나왔으니까 이제부터 5성이 몰아칠 겁니다. 진짜 왜 이렇게 진 많이 나오냐? 세드린 사성은 많이 나오는데 사성이 중요한 게, 아니 진짜 이거 황금카드 assemble. 릴리. 자, 당당하게, 너무나도 당당하게. 하나 둘 셋 야. 와우. 하나 둘 셋 야. 와우. 하나 둘 셋. 와우. 아, 안돼! 죄송합니다 주인분님. 제가 고의로 그러는 건 아니고요.
내가 어지간하면 이거 안 할라 했는데 결합 좀 하자. 결합. 이대로 갈 순 없어 진짜. 이거 진짜 이대로 하면 나 너무 쓰레기야 이거. 적폐만 먹는다. 자, 빗구루. 와우! 적폐! 제가 말했죠 여러분들, 황금손? 아니죠. 내가 이거 결합 어쩐지 오늘 꼭 해야 될 것 같더라고. 이게 다 장작같이 보여놓고 뒤에 터트리려는 그 빅픽처였죠. 빗그루.
색수.
아니, 님 영상 편집할 때 꼭 색수 넣어주세요 심년아.
아카샤의 힘이 어디까지.
아, 빗그루. 인생 괜찮아요. 아, 근데 그래도 완전 무소득으로 갈 뻔했는데, 아, 정크킨이라도 먹은 게 진짜. 아, 근데 솔직히 한 개 먹은 건 좀 그러네. 자, 일단 이분이 약간 안타까우신 분입니다. 정크킨 하나를 위해서 천장을 질렀어요. 나머지가 다 히든인데. 아무튼 그래서 이분이 미리엄 히든이나 엑조디아를 원하신대요, 오히려. 그래서 제가 한번 엑조디아 또는 미리엄 그걸 목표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나녹스 두둥 등장하면은 이거 레알 갑분싸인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니야, 아무것도 있어. 자, 히든에서 황금 카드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뭔가 먹어도 족같아. 정크킹 피해서 가자. 자, 미리엄. 미리엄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분에겐. 미리엄 먹어서 스아 열심히 달리겠다, 뭐 이런 마인드인 것 같은데 제가 꼭 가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리타, 스텔라 2호. 자, 260장 남은 거 스트레이트로 한번 달려보죠. 슉! 릴리 헬리. 리자로 끝나는 애들 나왔네. 왔냐? 왔냐? 아, 세드린. 아, 미리엄! 아, 근데 노멀이야. 잠깐만, 이러면은 여기서 생각을 할 수 있어. 내가 정크킨을 뽑아가지고 5성 선택권으로 미리엄을 받으면은 둘 다 히든이 되는 거지. 그래, 정크킨을 뽑아보자. 미리엄이나 하나만 더 뽑아보자. 스텔라 하나 더. 하루 히든, 랄프 히든. 뭘 미친 생각이에요. 흑우 생각이지. 긍정적으로 삽시다. 레프트 플레이. 아, 이제 5성이 안 나오나요? 아, 스텔라 한 장만 먹으면 끝나는 게 아니었구나. 감사합니다. 자, 싱타임의 기운을 받아서. 오? 싱아, 이걸 해내냐? 어?
어림도 없다.
아니, 적폐 특! 있는 거 꼭 히든으로 뜸. 헬리 왜 이렇게 잘 나와? 69장이에요, 여러분들. 69장. 아, 그런 거 없다. 자, 49장 남았고요. 쭉쭉쭉쭉 달려보겠습니다. 5성 적폐가 나오기는 했는데 어떻게 있는 게 나오냐. 자, 그러면은 남은 거 한번 39개 까보겠습니다. 릴리.
어림도 없다.
아니, 아, 맨날 있는 건 잘 떠 진짜. 아, 나도 그 정크킨 2000장 할 때 베네리스만 3개인가 4개 먹었어요. 진짜 개짜증나더라. 자, 하나 까고 도망갑시다. 또 뷰응딱 같은 거 올리려고. 그 소드아트 온라인이면 밴합니다.
너는 날 언제까지 즐겁게 할 수 있을까? 모두 날 슬프게 해. 그래서 없애버렸어. 괜찮아. 전부 풀어줄게. 약하면서.
뭔가 2편이 있는 것 같다.
왜 던지는 겁니까?
아니, 왜 뜨는데?
잡아먹어줄까? 천박한 것들은 천박하게 모두 날 슬프게 해.
아, 내 친구는 뭔죄냐?
잡아먹어줄까? 그래서 없애버렸어. 괜찮아.
아니, 왜 잡다가 뒤지는데? 아니, 잡을 거면 잡으라고요. 아, 이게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자, 이번 대리는 F넬에 있는 아카식을 까주시고요. 원하는 건 아포랑 얼티래요. 아포나 얼티를 뽑으면 15,000원이고 적폐를 먹으면 마이너스 5,000원이래요. 그러니까 이분은 적폐가 다 있나? 아, 적폐는 다 있어. 그러니까 오히려 황금 카드가 필요하구나. 야, 그렇지. 랭크 하려면은 얘네가 히든이 있어야지. 그래서 적폐를 먹지 말아야 되는 그런 미션이네요. 느낌이 안 좋은데? 아, 꼭 이러면 적폐 뜨지 않냐? 이런 미션 받으면? 자, 갑니다. 일단 믿어봅시다. 어인 랄프. 꼭 이런 미션 하면 둘 다 아예 안 뜨거나 적폐만 뜨거나 뭐 그럴지도.
얘 이런 족같은.
정크킹.
아니, 저도 진짜 죄송한데요. 이제 좀 어이가 없네요. 적폐 특 있으면 꼭 뒤지게 잘 나옴. 아, 제발 얼티라도 나와봐. 얼티. 그래, 얼티 아포. 아, 노란색. 일부러 내가 황금 요새에서 깔고 있는데 황금 카드들아 좀 나와봐.
짬네리스. 황카 가자. 진짜 69장 69.
파괴신이 펀치를 받아라. 엑조드 파이어.
으아! 안 떴네. 자, 39개 남았고요. 29개. 야, 잠깐만. 마이너스만 기록하고 간다고? 어? 일단 이분이 오늘 맡겨주신 게 점프킹인데 점프킹을 노란색만 남겨놨어요. 감사합니다. 소울점퍼 상자, 아카식 대리, 브로치 등이 있대요. 여기서 없는 적폐가 뜨면 5,000원, 3천만원 이상이 브로치 3개 이상 띄우면 5,000원도 주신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브로치도 잘 먹어야겠죠? 그러니까 일단 점프킹부터 까가지고 기가 브로치든 아카식이든 모아보자. 세상에 70개까지 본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70개? 이거 15개다. 이거 15개예요. 한 개. 어? 두 개. 네 개. 막판에? 막판 뒤집기? 두 개. 한 개. 막판 뒤집기 가자. 아니, 왜 이렇게 한 개만 또? 와, 이런. 자, 여기서 브로치 3천만원 이상 3개를 먹어야 합니다. 3천만원짜리. 3천만원짜리 뭐가 있을까요? 뭐 있긴 있겠죠. 멜터, 어트리션? 위크마커, 번, 멜터, 어트리션. 하지만 SD 멜터라는 게 좀 아쉽네요. 어트리션이면 3천 할라나? 딱 3천 넘어. 여기서 테라 하나만 먹으면 돼. 그래, 야, 욕심 버리자. 기가라도 먹자. <gasps> 퓨리, 퓨리, 퓨리. 일레이지, 라이노.
어림도 없다.
제발! <gasps> 엑스터시? 그래, 아카식에서 적폐를. 괜찮아, 멍멍아! 적폐 하나만 물어와봐. 적폐 하나만 물어와. 헬리. 적폐 74장. 멍멍아! 믿는다, 허스키 익스프레스! 아, 짬네리스 물어보지 말고 적폐 물어와! 헬리, 릴리. 아, 제발 적폐 하나만 물어와. 헬리 같은 거 물어오지 마! 랄프, 어윈 스텔라, 신시아. 마지막 4개!
아, 일단은 다음 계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 님들.
오늘 대리는 러시안 룰렛인가요?
아! 아, 소울워커 오랜만에 다시 한번 복귀해보도록 하겠습니다.